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3월 16일 목요일 로중입니다. 주님은 그의 백성을 자기 눈동자처럼 지키셨다. 신명기 32장 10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 사랑 안에 머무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머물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계신다. 요한일서 4장 16절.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하루 되세요. 샬롬 하울람.
흔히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많이 나오는 성경이 바로 요한의 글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런 구절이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계명으로 사랑하라는 명령을 주셨어요. 이 대목에서 우리는 질문해 봐야 합니다. 왜 요한은 사랑을 그토록 강조했을까? 오늘 가르침의 본문에 봐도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 사랑 안에 머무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머물고 하나님도 그 안에 계신다. 그 사람 안에 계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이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다. 이걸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 요한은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이 생각을 우리가 오늘 아침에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요한 공동체에 가장 필요한 것이 사랑이었습니다. 사실 요한 공동체는 없는 게 참 많았어요. 돈도 없었고 그 공동체를 지켜줄 만한 힘도 없었고 군사력 이런 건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어떤 종교적인 안정감을 보장받을 수 있는 회당, 예배당 이런 것도 이들에게 없었거든요. 돈이 있으면 해결될까? 회당이 생기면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될까? 우리를 지켜줄 강력한 어떤 군대가 온다면 우리 삶의 문제가 개선될까? 요한 공동체도 고민해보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이 채워진다고 해도 결핍은 계속될 거라고 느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럼 우리 공동체에 가장 필요한 건 뭔가? 사랑이다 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요한 공동체를 젊은 청년이라고 생각해 본다면요, 나이 많은 누군가가 아마 이렇게 조언했을 거예요. 사랑이 밥 먹여주냐? 그거 한다고 뭐 세상이 좋아지냐? 너희 살림살이 좀 나아지냐? 철딱서니 없는 소리 하지 말고 돈이나 벌어, 공부나 해, 힘을 길러.
이렇게 조언할 겁니다. 그런데 요한 공동체는 사랑을 붙잡았습니다. 사랑을 붙잡은 그들 덕분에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가 그들이 남긴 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존재하던 그 어떤 힘도 군사력도 경제력도 오늘 우리들에게 아무런 영향도 주지 못하지만 사랑으로 하나 된 공동체인 요한 공동체는 우리들에게 어마어마한 걸 물려줬습니다. 사랑이 답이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6장. 우리는 함께 일하는 일꾼으로서 권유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요. 은혜롭게 받아 주는 때에 내가 너의 말에 귀 기울여 주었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와주었다. 보십시오. 지금이야말로 은혜 받기에 알맞은 좋은 때입니다. 보십시오. 지금이야말로 구원의 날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에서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는 장애물을 놓지 않으려 합니다. 이 섬김의 직무가 책잡히지 않도록 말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자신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떳떳이 내세웁니다. 우리는 많이 견뎌내면서 큰 어려움과 쪼들림과 옥죄임과 매맞음과 옥에 갇힘과 난리와 힘든 일과 잠 못 잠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그렇게 합니다. 우리는 순수함과 지식과 참음과 다정함과 성령님의 도움과 꾸밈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렇게 합니다. 오른손과 왼손에 든 의의 무기들을 휘두르면서 영광을 누리든 수치를 당하든 평판이 나쁘든 평판이 좋든 간에 그렇게 합니다. 우리는 속여 헤매게 하는 사람 같지만 참됩니다. 알려지지 않은 사람 같지만 잘 알려져 있으며 죽어가는 사람 같지만 그러나 보십시오. 우리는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처벌을 심하게 받는 사람 같지만 죽임을 당하지는 않으며 아픔을 당하는 사람 같지만 늘 기뻐합니다. 가난한 사람 같지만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며 아무것도 안 가진 사람 같지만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코린트 사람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한테 터놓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넓게 열려 있습니다. 우리가 좁은 마음으로 여러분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여러분 자신들이 마음을 닫고 좁아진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하듯 하는 말인데 똑같이 보답하는 차원에서 여러분도 마음을 넓게 여십시오. 여러분도요. 어울리지도 않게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멍에를 매지 마십시오. 정의와 불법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빛과 어둠이 어떻게 함께하겠습니까? 그리스도님과 벨리알이 어떻게 조화로운 목소리를 내겠습니까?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과 함께할 몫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들 사이에 서로 일치하는 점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자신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내가 그들 가운데 자리 잡고 살며 그들 가운데서 거닐 것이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가운데서 나오라. 따로 떨어져 서라. 주님이 말씀하신다. 또 깨끗하지 않은 것에 너희는 손대지 마라. 그러면 나도 너희를 안으로 맞아들일 것이다. 또 나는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들은 나에게 아들들과 딸들이 될 것이다. 주님 곧 전능하신 분이 말씀하신다. 아멘.